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 주연에 사모하며 찬송하시겠습니다. 265장 찬송 우리 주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265장 찬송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 지신 주님, 또 그 은혜 사모하며 우리 주 앞에 나가시겠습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 내가 그 피를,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유월절 어린 양 그 보혈의 공로로 은혜 받고 구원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크신 사랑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가오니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말씀하셔서 주의 음성 듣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 거하도록 주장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 14절부터 20절까지 말씀. 요한계시록 14장 14절부터 20절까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오늘은 추수하시고 심판하시는 주님, 추수하시고 심판하시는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계시록의 내용들을 보며 우리가 느끼고 깨닫는 것은 눈에 보이는 현실이 전부 다가 아니라는 것이죠. 보이는 현실에서는 우리를 향한 공격도 있고 또 핍박도 있고 환난도 있지만 그렇게 해서 때로는 우리가 패배하는 것처럼, 성도들이 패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전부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뒤집어 엎는 반전이 일어나는 것이고요. 또 큰 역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무서운 이 짐승들, 큰 용, 옛뱀, 사탄이라고 하는 그 악한 마귀가 하늘에서 떨어지고 바다에서 무서운 짐승이 올라오고 땅에서도 짐승이 올라옵니다. 이들이 그 마치 삼총사, 삼각편대를 이루어서 성도들을 공격해서 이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주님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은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고 분별해라. 그들 기껏해야 666이다. 그러나 또다시 눈을 들어 볼 때에 시온산에 어린 양과 함께 14만 4천의 큰 무리가 있는 것을 보이십니다. 그들은 구원받은 자들이요, 새 노래를 부른 자들이요, 또 어린 양과 함께 어디로든 가는 자들입니다. 그들 그 영광스러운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속 이 영원한 복음을 말씀하시죠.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라. 또 악한 마귀는 심판받을 것이다. 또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 그들도 역시 심판받을 것이다 하면서 악한 마귀의 세력이 아무리 성도들을 공격해도 결국 승리하는 건 누굽니까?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에 주의 백성들이 참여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는 믿음으로 계속 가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에 우리는 굴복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주님의 승리를 바라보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장면들을 쭉 보게 하신 이후에 오늘 말씀에 또 보니 하고 그 다음 우리 한번 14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아멘. 흰 구름이 있고 그 위에 인자와 같은 이, 사람의 모습을 하신 분이 앉아 계십니다. 우리 앞에서도 인자의 모습, 사람과 같은 모습, 또 우리 다니엘서 볼 때 인자 같은 이가 구름 타고 이 세세토록 계신 이에게 인도되매라고 했죠. 인자와 같은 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모습을 한 그 아들에게 권세와 나라와 영광을 주셨다고 그랬습니다. 여기 오늘 말씀 보니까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머리에 금면류관이 있고, 무슨 의미입니까? 이분이 바로 통치하시는, 다스리시는 분, 왕이라는 것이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낫은 뭐 할 때 쓰죠? 추수할 때 쓰는 것이죠. 그래서 구름 위에 앉으신 그 영광 가운데 계시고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께서 이제 이 낫을 가지시고 추수하시는 때가 왔습니다. 추수하시는 때가. 그래서 이 영원한 통치자의 추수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15절에 보니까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나와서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칩니다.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구름 위에 앉으신 이 인자 같은 이에게 이제 외칩니다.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그래서 여기 오늘 구름 위에 앉으신 주님, 이분은 그리스도신데 이 주님은 심판자로서 또 통치자로서 추수하시는 분이십니다. 익은 곡식들을 추수하시죠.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습니다. 때가 이르렀을 때 추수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마침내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름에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그래서 그 주님께서 낫을 휘두르실 때 땅의 곡식이 거두어집니다. 그래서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추수하시는 분이십니다. 추수하시는 분. 이 추수는 어떤 의미일까요? 이 추수는, 추수에는 물론 우리 이 가을에 우리가 땅에서 하는 추수는 거기 곡식을 걷어서 우리가 먹는 아마 그런 의미죠. 우리 예수님이 비유해서 말씀하시듯이 추수할 때 무슨 일이 있습니까? 알곡은 거두어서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거두어서 갈라내서 불에 던져버리시죠. 우리에게 추수는 그냥 음식을 먹는 거지만 주님의 추수는요, 구원과 심판의 의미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구원과 심판이죠. 그래서 주님이 알곡은 거두시고 쭉정이는 불에, 타는 불에 집어넣으십니다. 계시록에서는 기본적으로 추수는 심판의 의미가 있습니다. 예. 마지막 때 주님이 추수를 하신다. 이것은요, 심판, 아까 악을 행하고 또 사단의 그 짐승의 표를 받아 사단에 속한 자들에게는요, 이건 무서운 심판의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기본적으로 여기 이 추수의 의미는 심판입니다. 심판입니다. 동시에 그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는 것은 믿는 자들에게 뭐죠? 구원이죠. 악한 자들을 다 심판하시면요, 이제 쭉정이를 다 걷어내시면 알곡들은요, 이제 거두어져 곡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추수에 대한 비유를 하실 때 너희는 눈을 들어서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할 때가 되었도다. 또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주님은요, 추수에 대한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영혼들, 알곡을 추수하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여기 기본적으로 주님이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할 때 기본적으로는 심판의 의미입니다. 악한 자들에 대해 심판이 다 임할 것입니다.
쭉정이들은 다 걸러내서 불에 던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심판이 다 이루어지면 그 가운데 남은 알곡들은 구원의 은혜를 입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계속 분명히 말씀하시죠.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의 이름을 받은 자들, 심판하는 천사에게 그들은 건드리지 말아라. 이들에게는요, 하나님께 속하는 처음 익은 열매로 주님께 속하는 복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반대로 짐승의 표를 받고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주님이 예리한 낫을 가지고 휘두르실 때 그 어둠에 악한 영에게 속한 자들은 그들에게는요, 심판이 임하는 것입니다. 심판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을 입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님이 예리한 낫을 휘두르시고요. 그 다음 장면 보니까 17절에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역시 예리한 낫을 가지고. 그리고 또 다른 천사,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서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기를 너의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너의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포도가 익었다. 일반적으로 포도를 거두고 또 그 포도송이를 추수하게 되면 뭐 땅에서야 기쁜 일이겠죠. 그 포도로 포도즙도 만들고 포도주도 담고 포도를 먹기도 하고. 여기 계시록에 나오는 포도송이, 포도를 추수하는 것은요, 그것이 상징하는 색깔, 피의 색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19절에 보면 천사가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포도를 거두어서 진노의 포도주 틀에 던집니다. 그 포도주 틀을 큰 틀, 진노의 큰 포도주 틀. 그래서 여기 보니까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이 진노의 포도주 틀이 성 밖에 준비가 됩니다. 성 밖엔 어디죠? 그것은 하나님의 성 바깥이니까요, 심판의 자리입니다. 심판의 자리입니다. 예수님도 고난 받으실 때 영문 밖으로 나가신다고 그러죠. 예, 이사야서 예언하기를 그분은 영문 밖에 나가 고난을 받는 분. 그래서 주님은요, 고난 받으실 때 영문 밖에 나가 고난 받으십니다. 성 밖. 여기 그 상징하는 성 밖은 뭐죠? 하나님의 택하신 성 바깥에서. 예. 그래서 여기가 죽음의 땅이요, 여기가 심판의 땅이요, 여기가 재앙의 땅입니다. 여기 이 심판받는 자들이 성 바깥에. 그래서 주님이 택하신 자들은 주의 성 안에 들이시고, 아닌 자들은 어떻게 되죠? 밖으로, 문 밖으로 내치심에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계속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성 바깥에 틀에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에까지 닿았고, 그 진노의 포도즙 틀에 밟히니까요, 그것이 그냥 포도즙이 아니었던 거죠. 예, 여기 이 악한 마귀에게 속한 자들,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 행악하는 자들에게 임한 심판입니다. 그 피가 얼마나 많이 났냐 하면 말 굴레까지 닿았고, 말 굴레면 말 재갈 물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높이가 말의 얼굴 높이니까 1m, 1.5m 되는 거죠. 얼마나 높습니까? 그리고 그 길이가 어디, 넓이가 어디까지냐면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1스타디온이 거의 200m, 180, 190, 200m 이렇게 되는 건데 1600이니까요, 한 300km 넘게, 300km 넘게 이 피가 퍼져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큰 진노가 있었으며 얼마나 많은 자들이 심판을 받는 것이며 얼마나 무서운 심판이 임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재앙이 임할 때 예리한 낫을 가지고 천사가 휘둘러 포도송이를 거두니까 그 심판받을 자들이 거기에 진노의 틀에 밟혀서 저 300km 넘는, 300km면 여기서 대구 가는 거리인데 거기까지 피가 말 굴레 높이까지 찰 정도로 가득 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고 끔찍한 심판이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앞에 보면 어제 말씀에 영원한 복음, 영원한 복음의 말씀을 하잖아요. 영원한 복음의 내용이 뭡니까? 너희는 천지를 창조하신 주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이게 살 길인 거죠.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살 길입니다. 그러나 악한 마귀에게 속하고 마귀를 섬기고 경배하는 것, 이건 완전한 심판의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그 심판의 모습이 끔찍하게 있죠. 주님이 낫을 휘두르시면 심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천사가 낫을 휘둘러 진노의 포도즙 틀에 거기에 포도송이를 집어넣을 때 피가 철철 흘러 넘쳐서 그 넓은 땅에 가득한 것입니다. 그만큼 무서운 게 심판이고 진노죠. 우리는 그 심판의 때를 분명히 기억하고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잊어버리면 우리는요, 그냥 막 살아도 되는 줄 알아요. 예. 그러나 심판은 분명히 있고요, 하나님 앞에 설 때가 분명히 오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사는 게 중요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것을 모르니까 그냥 막 사는 거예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고 마귀가 유혹하는 대로 넘어가고. 그러나 이것을 인식하고 깨닫는 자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깨닫고 돌이킬 때 살 길이 열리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심판의 날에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주로 영접한 자들은요, 심판의 날이 두렵지가 않습니다. 그 심판의 때가 믿는 자들에게는 또한 구원의 때인 것입니다.
심판의 때가 믿는 자들에게 은혜의 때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구원이 함께 이루어지죠. 함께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바라보고 오늘도 먼저 믿은 우리는요, 감사하고 또 감격하며 주 앞에 나가야 되고요. 또 이걸 보면서 아직 믿지 않는 자들을 바라보고 야, 너희들은 심판이야 하고 우리는 손가락질할 자격이 없잖아요. 주님 주신 영원한 복음을 증거하고 또 초청하고 또 선포해서 그들도 심판에서 벗어나 주 앞에 나오도록 이끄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추수할 때가 이르러 이제 가까웠다고요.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그래서 마지막 때 심판의 때가 가까이 올수록 누가 필요합니까? 추수하는 일꾼이 필요합니다. 추수하는 일꾼이. 그래서 복음을 증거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파해서 많은 이 저 진노의 포도즙 틀에 밟혀서 심판받을 사람들 가운데 이제 복음을 듣고 돌아오게 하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복음, 영원한 복음을 마음에 기억하시고 심판의 때 또 동시에 구원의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또 우리가 은혜를 입고 또 은혜가 전파되는 그 귀한 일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은 추수하시고 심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알곡과 쭉정이를 거두시고 갈라내시고 알곡은 곡간에 들이시고 쭉정이는 타는 불에 들이십니다. 이것을 바라보는 가운데 오늘도 믿음으로, 오늘도 알곡으로 부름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오늘도 주의 심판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겠습니다. 계속 믿음으로 사모하며 나가시고요. 또 은혜를 구하며 나가시고요. 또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자녀들 위해 은혜 주시기를, 우리 교회 가운데 역사하시기를, Jesus Way Church 새로운 걸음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계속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점점 이렇게 교회 모양이 갖춰지고 있고요. 또 인테리어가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 자모실과 방송실 또 도배를 했고, 또 오늘 이 본당 입구 문을 달고, 또 내일 바닥 타일을 깔면 이제 거의 뭐 이제 전등 더 달고 하면요, 본당은 거의 마무리가 됩니다. 또 앞에 영상 스크린, 또 음향 조명 이런 작업 계속 이렇게 이제 마무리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뭐 건물은 시간이 되면 또 우리가 수고하는 가운데 다 지어질 것입니다. 복음의 현장이 되게 하시고 구원의 현장이 되게 하시고 부흥의 현장이 되게 하시고 기도의 자리가 되어서 하나님 전에 기도의 향이 올라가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 소망 잃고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그래서 성전에서 물이 흘러 저 수많은 죽은 영혼들을 살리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펼쳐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 계속 기도하시고 어지럽고 불안정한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 길을 여시고 빛을 보이시고 또 다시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기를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심판하시고 추수하시는 주님이신데 오늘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엎드리게 하시고 마지막에 심판의 때를 생각하며 온전히 주님 바라보고 주의 길 걸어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들이오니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오늘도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온전히 사명 감당하도록 주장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